안녕하세요 여러분, 밤비걸이에요. 제가 요즘 피부과를 다니고 있는데 그 얘기를 하고 또 제가 오늘 옷을 이렇게 샀어요. <laughs> 그래서 뭘 샀는지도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요즘 제가 좀 몸 관리를 소홀히 했나봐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얼굴에 지금은 괜찮죠? 이거 다 피부과 다녀서 <laughs> 괜찮아진 거예요. 난리가 한 번 더 났었어요. 환절기 이후로 제가 스킨케어 찍고 나서 또 한 번 뒤집어졌더라고요. 근데 제가 요즘 완전 집순이거든요. 사실 제가 요즘 좀 엄청 우울해가지고 계속 집에 처박혀 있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좀 피부가 되게 많이 안 좋아졌더라고요. 운동도 안 하고 물도 안 마시고 밥 먹고 바로 누워있고 막 안 좋은 건데 세상에 안 좋은 건 다 했어 내가. <laughs> 그래가지고 피부가 되게 안 좋아져서 사실 그래서 제가 클렌징 루틴을 못 찍었습니다. 여러분 너무너무 죄송해요. 제가 다시 피부가 회복이 되면은 찍도록 할게요. 그래서 제가 피부과에 가서 뭘 했냐면 이제 그 얘기를 좀 해볼게요. 근데 이제 딱 가서 앉자마자 원장님한테 이제 아 원장님 제가 요즘 여드름이 너무 많이 나는데 그랬더니 원장님이 요거 요거 해라 이러시는 거예요. 여드름 관리랑 그 다음에 퍼펙타였어요. 뭐 저도 자세하게 무슨 광선으로 이런 건 잘 모르겠고요. 그냥 여드름 붉은 자국을 좀 없애주고 그리고 좀 피부를 좀 탱탱하게 해주는 거래요. 근데 제가 이때 여기 자국이 지금도 좀 있는데 그때 자국이 되게 심했었거든요. 그래서 우선 그 퍼펙타를 맞았는데 퍼펙타가 진짜 하나도 안 아픈 거예요. 약간 그냥 얼굴에 침 맞는 그 정도 따끔함? 그래서 그 퍼펙타를 다 맞고 근데도 여드름이 많이 안 났더라고요. 근데 또 제가 하는 일이 영상을 찍는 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너무 민감한 거예요. 여드름 하나만 나도 막 너무 밖에 나가기 싫고 막 영상 찍기도 싫고 진짜 저번 때는 제가 쌩얼이었는데 누가 저를 알아보신 거예요. 그래서 혹시 밤비걸님이세요? 그래서 제가 아, 네, 저 근데 쌩얼이라서요 막 이러면서 아, 되게 막 그렇게 되게 스트레스 받았거든요. 그래서 원장님 저 어떡하냐고 막 그랬더니 아트레이저를 좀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. 아트레이저는 이제 딱 필요한 부분에만 이렇게 레이저를 쏴서 피지선을 조금 줄이는 거래요. 그래서 피지선을 줄이면 결국에 여드름이 피지 분비가 많이 나서 그걸 각질이 막아서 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를 좀 아예 거의 없애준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 아트레이저를 하나에 맞고 왔습니다. 그 퍼펙타랑 아트레이저 둘 다 제가 너무 마음에 들었던 거는 저는 레이저를 맞아본 적은 없어요. 맞을 생각도 없었고 <laughs> 근데 이렇게 돼버렸어요. 근데 제가 사실 피부가 엄청 이렇게 좀 탱탱해 보이지만 되게 얇아요. 딱 맞고 나서도 바로 화장 가능하고 일상생활 가능할 정도로 정말 순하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레이저 보고 이런 말 써도 되나요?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좀 되게 편한 레이저인 것 같았어요. 피지선을 파괴한다고 해서 그게 막 제가 엄청 걱정했거든요. 피지선 다 파괴하면 제가 막 피부가 건조해지는 거 아닐까요? 막 이랬는데 원장님이 그런 게 아니라 선택적으로 파괴하는 거니까 전혀 무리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지금 한 2주 만에 레이저를 2개나 맞았습니다. <laughs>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사실 좀 앞으로도 이런 피부과 다녀와서 후기들을 좀 간단간단하게 들려드리려고 해요. 여러분들께 제가 사실 전 전문가가 아니잖아요. 피부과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가격이나 아니면은 이 시술이 무슨 무슨 효과가 있는지 정확히는 알려드릴 수 없으나 제가 이제 갔다 온 후기를 좀 잠깐 잠깐 들려드리면서 이렇게 좀 썰을 풀어나가려고 합니다. 레이저가 좀 약간 살타는 냄새도 좀 나더라고요. 좀 칙칙칙칙 뭐 이러면서 약간 살타는 냄새 나고 그래서 좀 약간 무서웠는데 거울을 보니까 전혀 빨갛지가 않은 거예요. 진짜 요만큼도 안 빨갰어. 그래가지고 되게 깜짝 놀랐어요. 아, 요새 과학기술이 이렇게 발달했구나. <laughs> 네, 아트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좁쌀 여드름 많은 여러분들 많이 쓰신대요. 그래서 좀 잘 맞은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Good good 좋아요. 그래서 제가 더 피부가 좋아져서 올게요, 여러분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이제 패션 하울을 좀 <laughs> 얘기를 해볼까요? 저 오늘 그리고 이 반지를 샀어요. 반지. 이건 제가 항상 명동에 영플라자를 좀 많이 가거든요. 롯데 영플라자. 거기서 산 건데 이쁘죠? 저는 요 아이보리스튜디오 정말 좋아하는데 제 화장대에 정말 모든 반지들이 다 이 아이보리스튜디오 제품이에요. 좀 보여드릴까요? 이거 말고도 더 많은데 우선 이것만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은 이제 패션 하울을 좀 공개를 해볼까요? 저는 먼저 톰앤래빗에서 옷을 좀 사왔습니다. 쇼핑몰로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오프라인으로는 진짜 많이 샀어요. 짜잔! 요것도 역시 영플라자에서 오프라인 매장에서 산 거예요. 두두! 제가 베레모 저번 때 썼었는데 막 언니 베레모 거기에 막 붙여놔야 될 듯 막 이러면서 막 베레모가 그렇게 잘 어울린다고 저한테. 그래서 또 하나 더 사봤습니다. <laughs> 어떤가요? 이 옷이랑은 좀 안 어울리죠? 좀 니트랑 해야지 예쁠 것 같아요.
Come days in May.
약간 좀 이거 약간 핏이 잘 예쁘게 안 나오는데? 원래 난장판이네. 그 다음은 이제 스커트도 샀어요. 스커트는 체크 스커트. 체크 버튼다운 스커트예요. 이쁘죠? <laughs> 요즘 이렇게 버튼다운이 나는 이거 내가 먼저 입었는데 유행 탔어. 그래가지고 다들 이제 이런 거 입고 다니는 거예요. 그래서 사기 싫었는데 얘는 좀 예쁜 것 같아서 샀습니다. 얘랑 이렇게 베레모랑 아까 그거랑 같이 이렇게
My ginger long hair Siamese cat.
얘랑 이렇게 같이 입으면 너무 귀엽겠죠? 그쵸? <laughs> 잘 산 것 같아요. 얘는 멀티팝 스커트 33,000원 주고 샀어요. 그 다음은 제가 내일 에릭남 바다 피플게이트 콘서트 MC를 봅니다. 그래서 MC를 볼 때 입을 옷이 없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입을 옷을 좀 샀어요. 네, 두 개 중에 골라야 돼요, 여러분. 같이 골라주세요. 먼저 첫 번째 원피스는 이거는 츄 제품인데요. 되게 예쁘죠?
My days are
두 번째 원피스는 라인 건데 얘는 더 비싸. 얘는 239,000원이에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색은 좀 들어가시고 이렇게 생겼어요. 어때요? 뭔가? <laughs> 얘가 더 나으려나? 난 이걸로 정했음. <laughs> 답정너야. <laughs> 그렇습니다. 여러분 오늘 이렇게 패션 하울을 맞춰볼게요. 좀 마음에 드는 듯? <laughs> 그러면은 여러분 안녕! 안녕! 갑자기 이렇게 급 마무리하죠? 여러분 안녕! <laughs> 아 맞다! 그리고 저 요즘 네이버에서 V앱으로 실시간 방송하고 있어요. 매주 수요일 저녁 8시에 V앱에서 실시간으로 밤비걸을 만나보실 수 있답니다. 어제는 제가 화장대를 공개했고요. 저번 주에는 헤어 튜토리얼을 공개했어요. 그래서 밤비걸을 실시간으로 만나시고 싶으신 분들은 네이버 V앱을 다운받아서 들어와 주세요. 그럼 밤비걸 이제 진짜 떠나볼게요, 여러분. 안녕! 내일 콘서트 사회 잘 볼게요. 안녕!